네, 안녕하세요. 세력을 쫓는 그림자입니다. 자, 오늘도 베이비 도지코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미중 무역 갈등 이후에 시장 분위기가 눈치 보기 장세로 이어지다 보니까 베이비도지코인도 특별한 수급이 보이지 않은 채 다소 불안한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홀더 분들께서 많이 걱정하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베이비도지코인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요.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도움 잘 받아가마 라는 의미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베이비도지 차트 4시간 봉인데요. 먼저 주의 깊게 봐야 하는 핵심 가격대부터 잠시 집중을 해주세요. 앞에 소수점 제외하고 97452 부근과 9468 부근을 좀 중요하게 지켜봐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 가격대는요, 이 급락이 나왔었던 이 봉의 종가와 다음에 반등봉의 저가에서 태어난 가격대인데요. 이게 지금 주가와 무슨 상관이 있냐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자면, 상승을 하는 봉이던 하락을 하는 봉이던 방향에 가장 크게 기여하는 게 거래량입니다. 급락 당시의 거래량 보시면 기존보다 확연히 알 수 있을 정도로 압도적인데요. 이후에도 여러 차례 지지 돌파가 나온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즉 아직까지도 영향을 주는 가격대다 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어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최근에 이 작은 박스권을 완전히 탈출해준 흐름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제부터 수익 구간을 줄 수 있는 핵심 타점이 나올 가능성이 좀 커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집중해서 봐야 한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여기 초록색 중기 이동평균선의 영향을 크게 받는 만큼 약간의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여기 하단 작은 박스권 위에서 가격 방어를 이어가면서 해당 이동평균선까지 벗겨낸다면 베이비도지 코인의 단기적 가격 전망이 밝아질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데요. 말씀드린 상승 시나리오대로 진행된다면 11317 여기 부근 매물을 테스트하러 가는 걸 시작으로 차근차근 점진적 상승을 통한 계단식 상승 캔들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 과정이 지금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베이비도지 홀더 분들께서도 충분히 긍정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현재 구간이므로 앞으로 조금만 더 지켜볼 만하다라는 의견 드립니다. 자, 그리고 시장 분위기도 조금씩 살아나고 있습니다. 제가 미중 관련한 기사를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지난 21일에 미중 무역 협상과 관련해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한국에서 만나 많은 것을 이야기할 것, 우리가 협상에서 잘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거듭 발표를 했어요. 이날 발언이 이 중국이 고율 관세 부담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미국과의 협상에 적극적으로 임할 것이라는 자신감을 비친 것으로 풀이가 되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도 침체 장세에서 관망 장세로 분위기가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사 같은 경우가 단기 랠리에 촉매제 역할을 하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우리 베이비도지 코인의 가격에 대한 심리가 점차 긍정적으로 전환되면서 지속적인 상승 강도를 뒷받침할 수 있는 재료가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전망이 조금 더 밝아졌다 라는 그런 기대를 해볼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이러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뭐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까? 전체적인 흐름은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애매한 장에서는 특히 뇌동매매는 최대한 지양을 해주셔야 합니다. 아무리 상승 모멘텀이 좋은 종목이더라도요, 이 시장의 분위기가 파악이 안 된 상태에서 이 뇌동매매로 이어진다면 수익이 손실로 바뀔 수 있다는 것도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올라가는 경험을 한 번쯤 겪어보셨을 텐데요. 다 이 매매 타이밍 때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기 관리 능력이라고 불리고 있는 이 매매 타이밍의 숙련도에 따라서 수익 보는 투자자, 손실 보는 투자자로 결정적으로 갈리게 되는 만큼 계좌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해요. 그만큼 시장 분위기가 안 좋아도 이 숙련도가 어느 정도 있다면요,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을 정도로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저 그림자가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짧게 이 매매 타이밍 잘 잡는 꿀팁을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그대로만 따라하셔도 계좌가 우상향할 수 있으니까 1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여기 보시면 그림자 1차, 2차 지표라는 이름이 보이실 텐데요. 이번에 지표팀과 머리를 맞대고 89.2% 높은 승률의 지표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7년 동안 매매를 하면서 얻은 노하우와 이 매매 기법을 그림자 지표에 압축하여 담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이 지표를요, 우리 시청자분들께 선착순이 아니라 한 분도 빠짐없이 100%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검증도 완료됐습니다. 저도 매매를 하고 있다 보니까 먼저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보시다시피 단돈 5만원으로 시작해서 200만원으로 만들기까지 한 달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89.2%의 승률로 4040%의 수익률로 마감했는데요. 1000만원으로 시작했다면 4억 400만원의 수익을 쉽게 볼 수가 있었겠죠. 이렇게 실제로 움직이고 터치까지 되는데요. 조작되지 않은 수익률이라는 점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테스트가 끝나고 개인적으로 연락을 하고 있는 구독자분에게 보내드렸었는데요. 수익 인증 사진과 함께 그동안 혼자 매매를 할 땐 항상 손실이었는데 이번에 받으신 그림자 지표를 통해서 금방 복구를 하셨다며 감사의 인사를 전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용하기 쉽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그만큼 나이 불문하여 어려움을 느끼지 않게끔 최대한 쉽게 제작을 하고자 정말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자, 실시간으로 반영되는 이 buy 표시의 매수 알림과 셀 표시의 매도 알림에만 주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간단하게 buy 표시의 알림이 뜨면 매수하시면 되고요. 셀 표시의 알림이 뜨면 매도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놓치셨다고 해도요, 목표 수익률을 10% 이상 볼 수 있는 확률 높은 구간에서만 계속 사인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편안한 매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이 지표는요, 원래 직장인분들과 어르신분들을 위해서 만들고자 시작을 한 건데, 그런데 만들다 보니까 이왕 하는 거 조금만 더 고생해서 최대한 많은 분들이 쉽게 수익을 볼 수 있게끔 바꿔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모든 분들이 쉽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세상에서 하나뿐이자 돈방석에 앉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비공개 지표인 이 그림자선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010-9627-3205 이 번호로 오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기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요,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 댓글란에 링크가 하나 보이실 텐데요. 이 링크를 누르시면 문자창으로 오픈이라는 말과 함께 자동으로 넘어갑니다. 간단하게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신청이 완료되는데요. 100% 무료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미리 받는 보답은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하나씩이면 충분하니까 많은 신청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걸리실 수 있어요. 워낙 많은 분들께서 신청해 주시고 계셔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번 그림자선 이벤트는 선착순이 아니라 모든 분들에게 드리고 있다 보니까 양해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문자 보냈는데 답장이 오지 않는 경우에는 통신사에서 스팸 처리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이럴 땐 다른 폰으로 문자 한 통 더 보내셔서 이 그림자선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010-9627-3205 이 번호로 오픈이라고 문자 남기는 그 순간이 우리 시청자분들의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